두 팀 간의 3라운드 대결 tip-off로 시작됐습니다. 먼저 우리은행 위비가 공을 잡았습니다. 오늘 원정을 떠나온 우리은행입니다. 포인트 가드 이은혜 김정은 쪽으로 내줍니다. 김정은이 paint zone, 자 갈라놓고 그리고 바깥쪽 빼줬습니다. 이명희 다시 뒤쪽에 김정은, 배혜윤 선수가 수비하고 있습니다. 페이크 동작 이후에 2점. 이 김정은 선수는 최근 경기로 봤을 때는 아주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동안에 했던 플레이보다는 지금 우리은행에 와서의 한 플레이가 상당히 독보적이거든요.
예, 강계리 선수가 인사이드에 있었던 박하나 선수를 활용을 하기 위해서 패스를 넣었는데 터치아웃 됐습니다. 공격권은 그대로 삼성생명입니다. 박하나의 패스, 토마스, 최희진이 쏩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는 어천하. 지금 1라운드, 2라운드 함께하면서 삼성생명이 우리은행전에서 석점을 집어넣은 선수는 박하나 선수밖에 없습니다. 유일하게 박하나 선수밖에 석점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삼성생명이 한 24%대 이제 팀 3점 슛을 기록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상대 전적 우리은행과 했을 때는 11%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 반대로 본다 그러면은 그 부분에서 좀 더 많이 살아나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두 경기 평균 우리은행전 삼성생명의 석점은 1.5개밖에 되지 않고 있는데요. 외곽 지원이 절실한 오늘 삼성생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명희 인사이드 어천하 돌아섰습니다. 던져봤는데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는 토마스. 자, 토마스가 잡자마자 상대 코트로 뛰어들어갑니다. 최희진 거쳐서 배혜윤 다시 인사이드 어천하 상대로 토마스 스핀 골밑 들어갑니다.
지금은 토마스 선수의 디펜스 리바운드부터 마지막까지 4명의 선수가 볼을 릴리즈 나눠가지면서의 포스트 상당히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예, 이번엔 이명희가 돌파를 성공해냅니다. 점수는 4대2.
초반에 파울이 나오더라도 삼성 같은 경우는 좀 더 강한 수비가 필요하거든요.
네, 박하나 반대쪽 넘겨주는 패스. 최희진이 다시 인사이드 쪽으로 배혜윤이 빼줍니다. 자, 박혜진을 상대로 post up paint zone 외곽 쪽 던집니다. 블락에 막혔습니다.
배혜윤 선수가 좀 더 강하게 post up을 좀 끌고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예, 안쪽 넣어주고요. 어천하 이명희의 패스를 받아서 골밑 슛 아주 쉽게 득점을 올렸습니다.
바로 이런 게 이제 우리은행이 강한데요. 물론 이제 빅 맨 어천하 선수를 하나 놓고 세 맨 삼각 트리오가 누구든지 이렇게 pick and roll을 만들어내면서 찬스를 만들기 강하다 할 수 있죠.
예, 강계리의 석점 실패. 그러나 공격 리바운드 배혜윤. 자, 토마스가 하이 포스트에서 달라는 사인을 하는데요. 석점 라인 바깥쪽으로 나가 있습니다. 다시 안쪽으로 투입. 공격 제한 시간 4초. 다리 맞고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이제 이런 부분에서 삼성이 상당히 중위권 탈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으려면은 지금 배혜윤 선수가 물론 12점대 득점은 잘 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더 강한 모습이 나와줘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박혜진 바깥쪽에 이은혜, 김정은이 45도에서 받았습니다. 이명희. 자, 어천화가 다가오는데 골밑 돌파. 패스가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나 터치아웃.